안녕하세요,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인기 있는 화예 등록품 모음으로 준비해봤습니다. 원래 이분이 그 농사용으로 기르시던 난인데 제가 하도 소재거리가 없어서 그러고 끙끙대는 걸 보시고서 아, 이렇게 또 꺼내주셨습니다. 눈물겹도록 감사한 위탁품, 음, 화예 명명품 모음전 가보겠습니다. 예, 일 번은 태극선, 국민난초 태극선, 설명이 필요 없죠. 음, 중투복색화 태극선, 아, 뇌촉, 어, 요게 농사용으로는 은근히 괜찮을 거예요. 음, 근데 이제 요 태극선이 원체 많이 번식이 잘 되는 게 글쎄요, 그게 가격 희소성을 자꾸 떨어뜨리는 결과가 되니까, 음, 그리고 원체 이제 이게 태극선에 대해서는 관심들이 많았기 때문에 너도 나도 하고 기르다 보니까 태극선이 금방 증식이 잘 되고 해가지고 가격이 턱없이 내려왔죠. 음, 하여간 뿌리도 좋고 잘 기르시는 분이니까 일 번 태극선 사만 원 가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이 번 금산화, 금산화. 금산화는 좀 생소하신가요? 이 산반화는 정말 좋은 산반화예요. 근데 산반화가 뭐 보통 우리가 들락날락 한다 그래가지고 좀 관심이 덜 하신 것 같은데, 이 금산화는 완전히 등록, 완전히 고정이 돼가지고, 어, 좀 더 잘 피울 수는 있어도 더 못되게 피지는 않더라고요. 어, 전시에도 가끔씩 등록, 등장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산반화, 금산화. 음, 요 금산화는 칠만 원 갈게요. 음, 그리고 이제 삼 번은 천등. 천등 아시죠? 명품 홍화 천등. 음, 언제적 천등인가요? 그래도 역시 꽤 인기 있는 홍화 천등. 음, 다예품이 아님에도 천등의 인기는 식을 줄 모릅니다. 요 천등 잎도 뭐 관상가치가 있잖아요. 어, 서반, 서호반, 서반 뭐 그런 식으로 화려하게 나오고 그러는 친구. 요 천등은 팔만 원 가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사 번은 옥로. 야, 옥로가 여기 나와요. 어, 제가 한동안 이 옥로는 애써서 눈물을 머금고 외면하던 종자거든요. 왜냐하면 좀 고가니까. 어, 원래 대단했던 복륜복색화잖아요. 아, 그게 여기 되고 있어요. 여기 나왔답니다. 옥로. 어, 이제는 옥로도 이렇게 나올 때가 됐나요? 어, 그러고 보니까 가격도 좀 많이 떨어졌네요. 음, 어쨌든 다른 복륜복색화, 어, 중투복색화와는 전혀 차원이 틀린 옥로. 어, 그래도 가격이 많이 내려와서 자기 조금 약할까요? 음, 그리고 이제 황운소, 황화소심 황운소, 유일한 유채색 계열의 황운소. 여기저기 뭐 나오나 봐요. 어, 그런데 그분들 뭐 어떻게 책임지려고 그렇게 올리시나?
뭐 만 원에도 나오고 그러는 것도 있다고 그래요? 글쎄요. 근데 그 난에서 그 꽃이 필, 필다고 믿, 믿으시는 건가? 모르겠습니다. 어, 저는 그거하고 상관이 없고요. 음, 오 번 황운소, 요거는 십삼만 원 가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육 번은 황화소심 관음. 관음 인기 아직 안 식죠? 아직 안 식죠? 어, 근데 이분이 또 관음을 또 이렇게 내주시네. 어, 물론 대주 있으실 거예요. 대주 있으시고, 음, 제 영상을 이렇게 쭉 보시면서, 어, 연민의 정을 느끼셨겠죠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요 황화소심 관음 요거는 십오만 원 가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요거는 꽃을 몇 방울 달았나 모르겠는데 꽃을 다른 거죠. 어, 수채색설화 장수. 장수. 야, 근데 수채색설화 이 장수 굉장히 명품이거든요. 음, 정말 근데 너무 인기가 없어. 수채색설, 자화색설, 자화. 아, 참 안타깝습니다. 언젠가는 뜰 날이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또 어느 분들은 영영 안 뜰 거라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계시는데, 명품이 명품다운 대접을 받지 못하는 이 안타까운 현실 어떡합니까? 방법 없잖아요. 예, 요 성촉 뇌촉에 꽃은 몇 방울 달았을까요? 음, 꽃 달은 잘하면 아마 내년도 전시에도 나갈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재등장하는 색동, 복륜복색화 색동. 뭐 처음에는 뭐 복륜복색 두화라고 해서 한동안 떠들썩했던 이 색동. 음. 어, 지난번에 제가 영상 보여드렸잖아요. 어, 꽃이 그런대로 봉심이 좀 벌어져서 그렇지, 제가 봤던 촬영했던 그거는 두화보다는 커요. 근데 뭐 원형을 제대로 두 개의 원을 형성하는, 어, 그런 화형 좋은 복륜복색화 색동. 지난번에 삼십이었었어요. 어, 근데 오늘은 다섯 촉, 다섯 촉이니까 오, 이십오, 이십오만 원에, 어, 인사드릴게요.
에, 그리고 이제 어제 예고해 드렸던 대로 어, 요 쇠합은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. 어, 요 친구는 운정소, 운정소 네 촉인데요. 어, 운정소 요만한 자 구하기 쉽지 않으실 거래요. 아, 어느 분이 운정소를 부탁하셨던 것 같은데 시간이 좀 경과돼서 제가 기억을 못하고 있고요. 그분께는 정말 죄송한데 그분이 이 영상을 보시고 꼭 이게 그분한테 돌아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어, 가격은 뭐 고전 명품이라 뭐 너무도 저렴하지만 그래도 꽃만큼은 소심 중에 으뜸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멋진 화형의 운정소. 어, 운정소 네 촉, 어, 요거는 육만 원 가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너무도 유명한 일월화. 야, 일월화도 이렇게 키워놓으니까 정말 대단하죠. 어, 저 뒤에 저렇게 이제 약한 촉에서 차츰차츰 발전됐는데 요게 작년도 촉이네요. 요게 작년도 촉이고 요게 이제 올해 촉인데 이게 일월화 맞습니까? 어, 야, 그러니까 이분은 거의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일 년에 딱 한 촉씩만 거의 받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이게, 어, 요렇게 약한 촉에서 저쪽에도 약한 촉에서, 어, 보세요. 저렇게 약한 촉에서 발전되는데 작년도에 뭐 뻥 터졌다랄까요? 떡잎이 이렇고요. 속장도 뭐 장난 아니거든요. 또 근데 올해 촉 이렇게 나왔죠. 저렇게 키가 작게 짤막하게 뭉툭하게 키우는, 야, 정말 일월화 또 다른 면목을 봅니다. 어, 꽃도 몇 방울 달았는지 모르겠어요. 꽃을 달아도, 꽃을 달아서 이제 저렇게 분망을 이렇게 또로로 말아가지고 해서 화장토로 얹어놓고 저렇게 하는 방법이, 어, 꽃대를 안 물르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하죠. 어, 그러다 이제 좀 더 지나면은 뭐 이제 수태도 덮어놓고 하실 텐데, 어, 하여간 뭐 수태로 덮어놓으신 것도 있고, 근데 요건 요렇게 관리하신 거 보니까 요거는 아마 내년도 전국 전시회 준비하셨던 것 같아요. 어, 물론 거기까지 과정이 꽤 가겠죠. 그나저나 이 너무도 유명한 일월화, 이거 얼마를 해야 돼요? 여러분 이런 일월화 처음 보시죠? 저게 일월화 맞아 하시고 계시죠? 어, 정말 대단한 친구. 이 친구 일월화 가격이 많이 떨어졌다고 해도 이 정도 작은 대우받아야 되지 않을까요? 음, 정촉 다섯 촉에 여섯 촉인가 다섯 촉인가 그렇고요. 꽃이 몇 방이 달렸을까요? 이게 아마 꽃을 어느 정도 추대를 시켜놓은 상태에서 가면은 백만 원 이상 가야 될 거요. 근데 지금은 그 과정이, 어, 아직은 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는 아니고, 어, 한 칠십 정도 선이면 어떨까? 제 생각에 그렇습니다. 음, 칠십 정도 선 요쪽 저쪽, 어, 그렇게 협의로 가는 걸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요 친구. 야, 이 친구는 정말 대물이에요. 음, 이십삼 년 초인가? 이게 촉당 오십만 원씩 딱 두 촉 외부로 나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십삼 년 말에 꽃을 달아서 제가 꽃을 봤는데 꽃 몽우리 쪽에서는 야, 저거 복색도가 피는 거 아닐까 뭐 그런 정도로 봤었거든요. 근데 그 뒤로 하도 너무 애지중지 하시던 난이라, 어, 만개를 못 시키셨대요. 음, 그리고 이제 저 사진 보셔요. 저기는 이제 꽃이 또 달려 있잖아요. 어, 발색 포인트 내지는 최선의 꽃 관리 방법을 아직은 찾지 못하신 거예요. 어, 그러니까 이제 저렇게 또 이제 공을 들여서 이제 꽃을 관리를 하고 계신 거고요. 어, 한마디 덧붙여 말씀하시는 게 이건 꽃 아니래도 여배로 가도 충분한 난이라고. 어, 이렇게 보시기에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이 굉장히 후육질이에요. 산반중투로 봐야죠. 산반중투.
바짝 오갔거든요. 그리고 굉장히 후육질이고요. 입엽성이고요. 어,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 꽃단 저 한화분 외에 또 요거, 그러니까 요게 네 촉인가요? 어, 저 꽃 다른 게 저 몇 촉인지 몰라도 그러니까 열 촉 내외, 전체가 열 촉 내외인 그 신상품 개념의 이 산반중투, 여배와 화해를 동시에 기대하는, 어, 멋진 대물입니다. 어, 뭐 그때 당시에 촉당 오십 판 그 가격보다는 뭐 많이 내려왔겠죠. 어, 요거는 협의로 갈게요. 요걸 그 우리 지인 형님 제자분이 요걸 굉장히 탐을 냈었는데, 참고로 이제 요 입에 좀 탄 게 있으니까 새로 해야 되니까, 어, 그런데 이제 이 난은, 음, 여러분들께서는 증식만 시키시면 돼요. 어, 이 난은 이 원소장자께서 최고의 멋진 꽃을 찾아내실 겁니다. 어, 그거 아니라도 또, 어, 여배 전시회에서도, 어, 좋은 자리에 올라와 있을 이 멋진 대물 산반중투, 요 가격 협의로 갈게요. 어, 네, 어떠셨어요? 어, 정말 격이 다른 난을 또 구경하게 됩니다. 특히 일월화 이거, 야, 이런 일월화도 있구나. 이게 일월화 맞아요. 그 제자분이, 우리 지인 형님 제자분이, 아, 저거 일월화 맞아요. 아닌 것 같은데요. 뒤를 보면 일월화 맞는 것 같은데 전지쪽 보면 아, 저거 아닌 것 같은데 이러면서 고개를 갸웃갸웃 했었어요. 어. 하여간 또 새로운 면목을 보시죠. 우리 난이 이렇게 무궁무진 발전할 겁니다. 자, 어떠셨어요? 아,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